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좋은 매물만을 신속하게 중개해드리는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장군면에 바로 인접한 공주시 석장리동에 있는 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주시 석장리동은 구석기 유물박물관으로 유명한 지역인데요. 세종시와는 바로 인접해 있어서 세종 시민들에게도 친숙한 곳입니다. 세종시 한솔동에서 구십육 번 지방도를 타고 공주 방면으로 약 구 분 정도 자동차로 진행하다 보면 오른쪽으로 석장리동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왼쪽으로는 석장리 박물관으로 갈 수 있는데요. 마을 쪽으로 쭉 올라가시다가 세종 석장 목공방을 끼고 오른쪽 석장리 구절골길을 따라 삼 분만 진행하시면 산골짜기 왼쪽으로 오늘의 매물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기에 왼쪽으로 석장천이 흐르고 오른쪽에도 구거에 항상 물이 흐르고 있어서 농사에 물 걱정이 없고, 석장천 쪽으로 농막을 설치하면 농사짓다가 석장천 맑은 물에 발을 담그고 편히 쉴 수도 있습니다. 우리 땅은 지목은 답이고 용도는 계획관리 지역이며 세로 한 면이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지형은 완경사 부정형이고 면적은 천팔백오십팔 제곱미터 오백육십이 평으로 소유자가 받으시려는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현재 우리 땅이 접해 있는 도로는 마을 입구에서부터 골짜기 위쪽까지 확장하기 위해서 마을 주민들이 협의 중이며, 이 도로가 확장된다면 우리 땅에 있는 농지들은 매매 시세가 더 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즘은 모든 것이 기계화되어 있어서 논농사 짓기 어렵지는 않습니다. 세종시에 거주하시는 분이 이 농지를 구입하신다면 세종에서 왕복거리가 삼십 분 이내여서 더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공주 석장리 계획관리지역 오백육십이 평 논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요. 세종시 한솔동 이마트에서 십오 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언제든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매물만을 신속하게 중개해 드리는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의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